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요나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니느웨 백성 십이만 명의 사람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동물원에 어미사슴이 있었는데 이 어미사슴이 굉장히 몸이 약했다고 합니다. 몸이 너무 약해서 무통분만으로 사슴을 이렇게 출산했다고 합니다. 무통분만으로 아기를, 새끼를 낳는데 이 어미사슴이 새끼를 본체 만치 하는 거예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산통을 모르는 어미, 제 새끼인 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픔을 모르는 사슴, 사랑하는 방법도 몰랐다고 말합니다. 의학적으로 무통각 증후군이라는 병이 있다 합니다. 무통각. 예를 들면 뼈가 부러져도 혹은 불에 뒤어도 뭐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처가 상처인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인 것이죠. 아픔과 고통을 모른다는 것이 꼭 유익한 것만은 아닙니다. 아프지 않으면 치명적인 병에 걸려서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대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아픔이 나를 지킨다, 나를 더 새롭게 한다, 그렇게 교훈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듯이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이고 오늘은 육이오 전쟁이 있었던 지가 벌써 칠십삼 년이 되었습니다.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이고요. 우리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통해서 전쟁이 얼마나 인간의 삶을 피폐케 하는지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북한과 전쟁을 잠시 중단된 휴전 상태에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의 현실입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너무나 큰 강력한 강대국 사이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북한은 정상적인 대화가 되지 아니하는 이 모든 상황에서 어떻게 이 전쟁의 아픔을 극복하고 민족의 화해와 번영을 위해 나아갈까, 그 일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지정학적인 위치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는 우리나라의 역사와 너무나 유사합니다. 이 자그마한, 지금도 이스라엘이 그렇죠. 십억의 아랍 국가에 둘러싸여서 이스라엘이 버티고 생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집트가 큰 제국으로 있고요, 바벨론 제국도 있고 앗수르 제국도 있고, 또 예수님 당시의 역사 속에서도 로마의 지배하에서 이스라엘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요나서, 뭐 요나서에 많은 주제가 있겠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가 어떠한지 우리가 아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훔 삼 장 일 절 말씀 보면 니느웨 백성들에 대한 이스라엘의 반, 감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앗수르는 철천지 원수인 거예요. 자기의 민족을 짓밟고 유린한 그 앗수르 제국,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 앗수르에 가서 하나님의 회개의 복음을 증거해서 구원함을 얻게 하라고 그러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 요나서는 저 그림 한 장으로 보면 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셨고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했지만 이 요나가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욥바에서 어, 스페인 쪽으로 가다가 큰 풍랑을 맞았고 큰 물고기 배에서 삼 일 동안 보호받아 그가 다시 니느웨로 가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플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와 도우심 속에서 그는 자기에게 니느웨 백성들에게 회개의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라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라고 하는 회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루길, 하루 정도 외쳤는데 니느웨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모든 백성들 그리고 왕은 조서를 내려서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멈추실지 누가 알겠느냐 하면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였던 것. 완전히 그 니느웨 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다는 것이 있었던 것이죠. 이 상황을 바라본 요나는 자기가 하루 동안만 그렇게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이 모습을 보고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텐데 그 밑에 민족적 감정이 자꾸만 올라왔다는 것이죠. 모세의 가르침대로라고 한다면 좋은 일을 한 사람은 복을 받고 악한 일을 한 사람은 벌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자기의 민족을 괴롭혔던 앗수르 멸망받아 마땅할 그러한 백성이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기대했음에도 불구하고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온 거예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앗수르 사람들에게는, 이 니느웨 사람들에게는 무시되고 제외될 것으로 판단했는데 선민으로, 선민의식으로 가득 찬 이 요나의 계획대로 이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면 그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구원의 큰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복음의 실마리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서 삼 장 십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마땅히 심판받아야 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재앙이 멈춰져 있는 거예요. 그 멈춰져 있는 그 말씀의 결론적으로는 십일 절에 이 큰 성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십이만 명의 사람이 있다. 가축도 많이 있다면서 내가 어찌 이들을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았어요. 여러분, 사, 사 장 이 절 뒷부분에 보면 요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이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고 인애가 크신 하나님이심을 요나는 알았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이름의 모든 기준이 자기에게만 사랑이 많고 자기에게만 노하기를 더디하지 자기를 괴롭히는 그 니느웨 사람들에게는 무지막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에 요나에 대하여 아밋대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아밋대, 진리의 아들, 진리에 속한 아들의 생각이 자기에게만 하나님이 관대하고 사랑이 많지 자기를 업수이 여기는 민족에게 대해서 멸망과 심판이 임할 것을, 임하기를 그렇게 기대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이 요나서가 주고 있는 메시지는 너무나 크다고 봅니다. 사실은 어, 민족 화해주일, 저는 독일 교회력으로 하기 때문에 독일에 어떤 스케줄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많은 본문 가운데 요나서 말씀이 민족 화해주일로 저에게 주어졌을까? 굉장히 말씀 그 자체만으로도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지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을 더 용서해주고 품어주고 함께해 주어야 하는데 오히려 자기의 제한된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기를 바라는 그의 마음이 점점점 강팍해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잠시 유보된 것이지 하나님이 그들에게 심판이 내려질 것을 요나는 이 초막 안에서 그것을 내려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단의 총회장을 역임한 어느 목사님이 목회자의 위기는 공감 능력이 상실되는 데서 시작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교인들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공감 능력, 아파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형제가 좋은 일을 본 것 즐거워해야죠. 형제자매가 슬픈 일을 당하는 것 굉장히 함께 슬퍼해야 되겠죠. 설교 사역도 중요하지만 교회에 많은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 일들이 많겠어요. 근데 교우들이 슬픔과 기쁨을 공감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이 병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는 자와 함께 우는 것 쉽습니다. 우는 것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반대로 상대방이 즐거워하는 일이 많아지면 즐거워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우리 민족성이 좀 제가 보기에는 부분적으로 그렇습니다. 제가 본 중국 사람들 건물을 사요. 조각조각 된 걸 모아서 사요. 우리는 그 잘 사, 장사가 잘 되는 곳 그 앞에다가 더 큰 가게를 세워서 이 가게를 망하게 하더라고요. 외국에서 제가 본 거예요. 여러분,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는 것. 전 교우들이 잘 되는 게 참 좋고요. 여러분 또한 제가 즐겁게 목회하는 것을 저는 바라보는 것이 건강한 신앙인이라고 생각해요. 아멘인가요? 목사가 좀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해야지. 아, 저 사람이 경복교회 와서 참 행복하구나 이래야지. 저 사람 경복교회 와서 얼굴이 점점 찌들어가네 라고 하면 조, 좋은 일은 아닌 거 아닌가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기뻐하고 열매를 맺고 풍성하게 삶을 사는 것, 어느 한 교회의 지도자가 잘 이루어진 것에 대하여 기뻐하셔야 돼요. 그리고 감사하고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돼요. 내가 아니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지금 요나의 마음에게 주신 마음은 자기 민족, 자기에게만 갖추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혈통이나 민족의 제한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그를 구원하시는 것이 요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요나에게 어떻게 하셨나요? 초막은 이미 지어졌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육 절의 말씀 보면 무엇을 예비하셨죠? 박넝쿨을 예비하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박넝쿨을 예비해서 그늘이 지게 하셨습니다. 이미 초막을 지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태양은 어느 정도 가리게 했을 수 있을 텐데 더 그늘을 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칠 절에 무엇을 또 예비하셨죠? 벌레를 예비하셨어요. 무엇이라고? 그 박넝쿨을 갉아먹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벌레를 예비하셨습니다. 팔 절에는 또 무엇을 예비하셨죠? 설상가상으로 뜨거운 바람이 요나에게 임하도록 동풍을 예비하셔서 요나가 기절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 하나님의 예비한 것에 대하여 하나님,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습니다. 절 죽여주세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박넝쿨을 준비하셨고, 하나님이 왜 벌레를 예비하셨고, 왜 하나님이 이 동풍을 일으켜서 요나의 제한된 생각을 돌이키도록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계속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이 시련 앞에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것이 요나의 현재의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화여대에서 교수를 지낸 서광선 목사님이 계세요. 이 서광선 목사님은 아버지도 목사님이셨는데 반공 목사라고 하는 이유로 천구백오십 년에 북한군에 의해서 총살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 아버지의 시신을 대동강에서 발견한 그 서광선은 아버지의 원수를 어떻게 갚을까 고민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 복수하기 위해 대한민국 해군에 입대해서 총을 북한으로 겨눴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미국에 가서 공부도 하고 한국에 돌아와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평화와 통일운동에 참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서광선 목사님은 아버지를 죽인 원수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했대요. 용서했대요.
근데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하세요. 용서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전히 무엇이 원수를 갚는 일인가에 대한 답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 원수가 됐던 역사를 극복하는 게 원수 갚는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일생 그들과 대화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원수를 사랑하는 것, 바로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라는 말씀 때문에 자기의 아버지를 죽인 그들을 용서했다는 것이지요. 오늘 육이오 전쟁의 아픔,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이념의 문제로 우리가 갈려져 있고 나뉘어져 있습니까? 여러분, 태극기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그러한 상징물입니까? 촛불도 있잖아요. 세상을 밝히는 촛불 얼마나 좋습니까? 특정한 이념의 태극기가, 특정한 이념의 촛불이 그들의 전유물은 아닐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넓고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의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드러내야 할 그러한 사명이 있습니다. 지난번 새벽기도 중에, 그리고 새벽기도가 끝나는데 막 웅성웅성하고 시끄러워요. 그리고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정말 전쟁이 일어난 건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진짜. 여러분, 전쟁이 일어날지 안 날지 어떻게 합니까? 저는 아무리 봐도 뭐 요격 미사일을 어떻게 맞춰서 대한민국을, 저는 군사적인 문제에 지식이 아무리, 제가 포병 출신인데 날라오는 포를 어떻게 다 쏘겠습니까? 무자비하게 다 쏘는데 저는 왜 사드를 배치하는지 모르겠어요. 정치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어떻게 그 날라오는 걸 다 요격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알 수 없는 많은 군사적인 여러 문제가 있겠지만 누가 이 한반도의 위기와 전쟁의 위기에서 자유로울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화해와 평화의 길로 가야 할지가 우리의 고민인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요나서의 말씀을 보면서 요나보다 더 저 거친 뱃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요나보다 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요나의 건성으로 말한 그 한마디에 왕부터 높은 신하부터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계속 요나에게 예비하시고 예비하시고 예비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네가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신앙이 무엇인가요? 누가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인가요? 아파할 줄 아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기도하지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여러분 좀 서글픈 생각 안 드시나요? 잃어버린 영혼들을 생각하고 우리 교회의 미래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인지를 여러분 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의 비전을 놓고 공감하셔야 돼요. 신앙은 아파하는 거예요. 신앙은 즐거워하는 거예요. 교회가 건강하게 잘 가는 일들에 대하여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아니니까 안 되네, 잘 됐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직도 요나의 옛사람의 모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와서 행복하고 기뻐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요나를 통해서 회개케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문제는 저는 요나라고 봐요. 오늘 교회의 문제는 제가 책임이 큽니다. 오늘 교회의 많은 책임은 교회 리더들의 책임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믿은 사람들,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 먼저 법을 잘 지켰던 탕자의 비유에서도 누가 문제입니까? 오늘 이 세상이 왜 점점 힘들고 어렵다고 말하나요? 바로 내가 이 병든 세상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이방인까지도 적대자까지도 품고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증오는 증오만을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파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많은 사건과 사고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넝쿨도 너무나 소중하고 또 벌레도 그런 의미에서 너무나 소중합니다. 우리 앞에 감당하기 어려운 저 뜨거운 동풍, 싫지만 그 아픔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우리 경복교회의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했어요. 내가 사랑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 세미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 할 수 있거든 우리 앞에 많은 장애물들, 예비된 물들을 디딤돌 삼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말하기 쉬워요. 교회가 얼마나 말이 많은 곳입니까? 그 말들로 인해 누군가 상처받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딤돌을 삼는다고 한다면 넓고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누군가에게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도 절반이 지났습니다.
먼 여행을 가는 사람들 준비할 게 많습니다. 일박 이일이 아니라 긴 여행을 가면 준비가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된 백성이에요. 그 나라를 가기 위해서 여러분 준비하셔야 돼요. 내일 일은 찬송가 가사마다 가사에만 모르는 게 아니라 내일 일을 알 수 없어요. 내일 일을 알 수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오늘의 선물을 주셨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여러 걸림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걸림돌을 디딤돌 삼아서 이 아픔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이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